지난달 산림조합 중앙회가 전국 산림조합을 대상으로 경영 우수조합을 선정을 했는데요. 전국의 142개 산림조합 중 정읍산림조합이 전국 1위 최우수조합에 선정이 됐습니다. 특히 전라북도에서는 산림조합 창립 50년 이래 처음으로 1위의 영광을 얻었는데요. 오늘은 정읍산림조합 김민영 조합장과 JBC 3문 3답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먼저 지난해 경영 최우수조합으로 선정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네, 전국에 있는 142개 조합 중에서 1위를 차지하셨는데요.
예. 예, 예.
어떤 부분에서 높이 평가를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예. 아무래도 지금까지는 강원도나 이런 곳에는 산림 면적이 많고 또 경기도는 인구가 많기 때문에 그쪽에서 이제 전국에서 1위를 많이 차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작년에도 경영평가를 했었는데 총 7가지 부분을 경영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의 항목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아서 전국에서 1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전국 1위를 하셨지만 10년 전만 해도 전국 산림조합 중에서 최하위권에 머무는 자본잠식 조합이었는데 지금의 정읍 산림조합을 만들기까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참 궁금합니다.
예. 예, 10년 전만 하더라도 사실은 조합이 어렵고 자본잠식이 돼 있는 그런 조합이었다 보니까 고객들이 전체 신뢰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정말 고객들, 조합원들이 비롯해서 고객들 방문이 거의 없었는데 가장 큰 변화라고 하면은 정말 많은 고객들이 산림조합을 찾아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하는 부분들이 가장 큰 변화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변화가 있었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예전에는 직원들 중심이었다든가 우리 중심이었으면은 지금은 조합원 중심이고 또 고객 중심으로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고객들 한 분 한 분들을 소중히 생각하고 또 그분들의 원하는 게 뭔지를 항상 귀담아 들어서 실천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또한 조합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는요, 이사가 있고 감사가 있고 대의원이 있는데 이분들도 한마음이 돼주신 것이 큰 역할이었고, 가장 큰 것은 아무래도 조합원들과 정읍 시민들께서 저희를 믿고 찾아주시고 이용해 주셨던 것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가장 큰 원동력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봄이 되면서 나무 시장이 개장을 했고요. 다양한 묘목들을 한 곳에서 볼 수가 있는데 이 산림조합에서는 나무와 숲 이렇게 산림과 관련된 일들도 하시고 또 금융사업도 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하는지 자세히 소개해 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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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전에도 제가 간단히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조합에서 하는 가장 큰 역할 중에 한 가지는 산을 녹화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녹화가 잘 이루어진 국가로서 단시간 내에요. 이루어진 국가로서 우리나라를 지금 찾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그 녹화에 성공한 그런 국가가 있는데 그렇게 바로 산에다 나무를 심고 가꾸는 역할을 조합에서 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숲을 가꾸는 일이고요. 두 번째는 임업인들이 그 임산물을 생산한다든가 또는 또 그 경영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이런 분들한테 정책자금이라고 해갖고 저리로서 융자를 해드리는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 나무도 성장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만큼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런 관리를 하는데 지도사업과 또 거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뭐 예를 들어서 전지를 해줘야 한다든가 퇴비를 줘야 한다든가 약품을 살포해야 한다든가 이런 전체적인 품목들을 숲해온 마트라고 해서 이곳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조합에서 하는 것들은 좀 다양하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난해 좋은 성적을 내서 올해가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올해 산림조합에서는 어떤 일들을 계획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예, 사실은 1등을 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1등을 났으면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심적으로 굉장히 부담은 스럽지만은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합의 경영이라는 것은 혼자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고객들의 사랑을 먹고 크는 것이 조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합의 문턱을 한 단계 더 낮춰서 시민들이나 고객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요. 그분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서 실천에 옮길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그런 조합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열정과 도전 정신, 여기에 행동까지 더해져서 오늘의 정읍 산림조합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식목일이 다가오는데요. 나무 한 그루 심는 운동에 우리 모두 동참해보는 건 어떨까요? JBC 장유희입니다.